안녕하세요. 집사남편의 일방적인 홍차 이야기. 오늘은 제 3화. 오늘은 요 티를 협찬받았습니다. 와, 색깔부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게 뭔가 그렇게 봤더니 헤롯에서 나온 봄, 여름, 가을, 겨울 시리즈가 있대요. 그 중에서 윈터, 겨울 시즌에 나오는 차라고 합니다.
시즌에 나온 거 아니야?
아, 시즌에 나온 건 아니라네요. <laughs> 아무튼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딱 구분되어져 있는 이런 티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뒤에 이렇게 쭉 뭐가 들어있나 이렇게 좀 봤더니, 보세요. 이렇게 봤더니 이게 좀 이렇게 아무래도 겨울로 연상하면 좀 춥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좀 따뜻하게 있는 뭐 생강, 그 다음에 루이보스, 그 다음에 과일, 슬라이스 과일 쪼가리들, 그 다음에 시나몬 뭐 이런 것들이 쭉 들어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을 한번 쓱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진짜 과일향이 이렇게 보여있어요. 그리고 이게 루이보스 베이스면은 카페인이 없어서 혹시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도 마시기에 전혀 부담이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가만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오렌지 아까 껍데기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오렌지 이렇게 껍데기라든지, 여기 파란 건 모르겠어요. 무슨 씨앗인지. 그리고 여기 덩어리진 이런 것들도 보이고요. 그리고 파란색이 뭐 제비꽃인가? 뭐 같은 또 이런 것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름이도 한번 이거 맡아볼까요? 구름아, 이리 와. 자, 올라. 자, 구름 이리 와. 자, 자, 우리 구름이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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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유, 구름이가 이게 고양이들이 허브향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잘 맡고 그런다라고 합니다. 우리 구름이도 좋아하는 홍차인 것 같은데요. 윈터는. 너무 많이 먹지 마. 형아도 먹어야지. 자, 그러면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는 꽃무늬가 이렇게 이쁜 티팟입니다.
토토로 아니에요.
그릇입니다.
티잔.
티잔. 자, 한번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쁘다. 일단 향이 되게, 이게 확실히 아까 그 생강하고 뭐 이런 게 들어있다고 그러더니, 여기 보시면은 약간 색깔도 이쁘고, 이게 살짝 아까 보였던 그 제비꽃이 이제 파란색, 보라색 꽃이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약간 꽃차 같은 느낌도 나고, 와, 이거는 화한 느낌이 나요. 입이 화해지는. 아, 향도 이게 여러 가지 과일 그러한 것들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과일 향이 나거든요. 그리고 향 맛도 나고. 이게 여기서 이게 무슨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맞춰보라고 저보고 그러는데, 그건 제가 이게 생강맛? 강황 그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생강 같은 건 아닌 것 같고, 아까 오렌지 있었으니까 오렌지 맛 살짝 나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에 시나몬이 있다고 그랬는데 시나몬 냄새가 좀 나는 것 같고, 정향이라는 또 들어있던 정향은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 정향 혹시 아시는 분 저희 유튜브에 한번 남겨놔 주시고. 또 뭐가 들어있어요?
사과.
아, 여기 사과가 들어있다는데요?
건포도.
오, 건포도도 들어있다고 그러고. 아, 사과, 건포도.
수레국화.
수레국화도 들어있다고요?
제비꽃, 제비꽃이 아니라.
수레국화 이게, 아, 이게 제비꽃이 아니라 수레국화라는 국화 일종이었나 보군요. 정정해 주시네요. 또 뭐 들어있어요 혹시?
이제 없답니다. 사실 되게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에요. 약간 좀 생황, 진저 뭐 이런 느낌이 좀 들어가 있어서 생강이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따뜻해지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카페인이 없다 그러니까 아마 혹시 저녁에 먹고 잠 안 올까봐 걱정하셔서 차나 커피 못 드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좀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생각. 토토로.
그리고 곳은 토토로 티팟이네요. 이쁘시죠?
너희답게
잔도 토토로 잔이면 더 좋았을 텐데 잔은 없나 봐요.
티룸 제이드에 있어요.
아, 티룸 제이드에는 저희 집에 없고 티룸 제이드에는 있답니다. 오늘은 헤롯에서 나온 봄, 여름, 가을 중에서 겨울을 한번 마셔봤습니다. 겨울이라고 해서 항상 겨울에만 먹는 건 아니래요. 언제든지 즐기실 수 있고 언제든지 또 원하시는 이런 다양한 종류들을 즐기시면 좋고, 오늘은 특히나 그 카페인이 없는 티였기 때문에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 커피 잘 못 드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그러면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맛은 광주 상무지구에 있는 김대중 컨벤션 센터 근처가 더 맞겠네요. 김대중 컨벤션 센터 역 거기에 가까우니까 티룸 제이드에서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